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 바쁜 일상을 살아가면서도 어, 잠시 짬을 내어 우리들의 세상 사는 이야기를 함께 나누는 시간, 강섭쌤의 미주알 고주알 시간입니다. 오늘은 금연에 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에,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친구들과 어울리면서 호기심에서 우연히 담배를 입에 댄 것이 저의 흡연 인생의 시작이었습니다. 호기심에서 시작된 흡연이 평생 저를 괴롭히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에, 담배의 백해무익함을 느낄 때마다 수도 없이 금연에 도전했지만 번번이 실패하였습니다. 담배는 한번 입에 대면 끊기가 매우 힘든 일이기 때문에 금연에 성공한 사람은 아주 독한 사람이라는 의미로 담배 끊는 사람과는 대화도 나누지 마라 하는 말이 생겼습니다. 이 말은 금연에 실패할 때마다 나의 의지의 나약함을 달래는 핑계가 되곤 했습니다. 각종 매스컴에서 금연의 중요성에 대한 홍보를 하고 대학 교수를 동원한 흡연 예방교육에서 흡연의 해독을 마약의 해독과 비교할 때마다 나는 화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담배가 그토록 국민 건강에 해로운 것이라면 국가는 왜 담배를 생산하고 판매하느냐 하는 불만이 가득했습니다. 더욱이 간접 흡연으로부터 시민을 보호한다는 구실로 곳곳에 금연구역을 설정해 놓고 흡연자들을 마치 죄인 취급하듯이 하는 처지는 도저히 참기가 어려웠습니다. 담배 연기보다 더욱 광범위한 해독을 끼치는 것이 자동차 매연인데 왜 자동차는 그냥 두고 흡연자들만 괴롭히느냐고 불만을 토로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불만을 토로하면서도 끊임없이 금연에 도전했지만 번번이 실패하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다시 한번 금연에 도전할 기회가 생겼습니다. 정부에서 국민 건강을 위해 담배값을 대폭 인상한다는 소식이 매스컴을 통해 전해졌습니다.
그렇게 해로우면 정부가 담배를 만들지 않으면 될 것을 흡연자들의 나약한 의지를 핑계삼아 담배값을 올리는 처사에 대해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마침 연말이었고 그해 한 해를 되돌아보니 별로 한 일도 없는 것 같아 금년이라도 성공해보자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지나온 날들의 금년 실패 원인을 분석해 보았습니다. 담배 생각이 날 때마다 껌을 씹거나 은단이나 사탕을 먹으면서 흡연 욕구를 억제하려고 했지만 결국 실패했습니다. 껌을 씹거나 은단이나 달콤한 사탕을 먹는 것이 오히려 흡연 욕구를 자극하기까지 하였습니다. 즉 이러한 것들이 긍정적 강화를 가져왔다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부정적 강화를 적용하기로 하였습니다. 즉 담배 생각이 날 때마다 혐오식품을 투입하기로 하였습니다. 그래서 선택된 것이 목캔디였습니다. 목캔디의 느낌은, 느낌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졸음을 쫓을 때 아주 유용할 정도로 자극적인 느낌을 주는 사탕이죠. 목캔디를 큰 통으로 여러 통을 사놓고 담배 생각이 날 때마다 다섯 알 정도를 한꺼번에 투입했습니다. 여러분, 과연 그 효과는 어땠을까요? 정말 놀랄 정도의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다량으로 투입되는 목캔디의 놀랄만한 위력 앞에 신기하게도 흡연 욕구는 점차 줄어들었습니다. 그러나 수십 년의 흡연 욕구가 쉽게 사라지지는 않아 간헐적으로 담배 생각이 나긴 했지만 참아온 날들이 쌓여가면서 이러한 결실이 허사가 되지 않도록 나의 의지로 참아냈습니다. 금단 효과는 매우 강해서 힘이 들었지만 목캔디의 효력과 나의 의지로 힘들게 막아냈습니다. 일주일이 지나고 한 달이 지나니 점차 흡연 욕구는 사라졌고 무엇보다도 금연의 긍정적 효과가 몸으로 느껴졌습니다. 호흡기도 좋아졌고 피부 색깔이 좋아졌고 무엇보다도 체중이 늘면서 신체 균형이 좋아졌습니다. 나는 좀 허약한 편이었는데 체질이려니 했으나 금연 후에는 몰라보게 건강이 좋아졌습니다.
그러고 보니 제 주변에 있는 애연가들은 대개 좀 마른 체형이 대부분인 것 같습니다. 이 사람들도 담배를 끊으면 확실히 몸이 좋아질 거라 생각됩니다. 금연을 한 지가 벌써 육 년이 넘었습니다. 이제는 길을 가다가 멀리서라도 담배 냄새가 느껴지면 구토를 느낄 정도로 혐오스럽기까지 합니다. 무엇보다도 금연을 통해 얻은 것은 자존감입니다. 그 어려운 금연을 성공시킨 내 자신이 너무나 대견스럽습니다. 모든 일에 자신감이 생기기도 합니다. 담배 끊는 용기로 다가가면 못 이룰 일이 없을 것 같은 자신감이 생깁니다. 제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후회스러운 결정 중 하나는 담배를 입에 댄 것입니다. 그러나 가장 자랑스러운 결단은 금연에 성공한 것입니다. 아직도 담배를 끊지 못하는 분이 있다면 지금 당장 금연에 도전하십시오. 금연에 성공하고 나면 담배를 끊는 일이 불가능하다는 말은 자신의 의지의 나약함을 감추는 핑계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오늘은 저의 금연 성공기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저 이야기에 공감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지금까지 아직도 저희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강섭쌤의 미주알 고주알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